기독교는 죄를 안 짓게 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종교가 아니에요. 잘 이해하셔야 돼요. 아니, 여태까지 기독교는 죄를 안 짓는 걸 목적으로 하는 줄 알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. 그건 공자, 맹자의 유교고 불교와 힌두교 같은 범신론적 종교고 이슬람교 같은 이신론적 종교입니다. 거기에 목적이 다 그거예요. 죄를 짓지 말자. 그래서 천국을 쟁취하자잖아요. 기독교는 죄를 안 짓게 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죄를 짓는 너희들의 실체를 똑바로 직시하고 그 죄에 올바로 반응하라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. 어떻게? 맞습니다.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저는 이렇게 죽은 흙입니다. 이렇게 반응하라고. 그렇게 기독교는 올바른 자기 부인의 고백을 하는 게 최종 목적지로 갖고 있는 것이지, 어떻게 해서든 이 죄들을 멀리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겠다는 결단을 1차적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물론 그 안에 성령이 들어오면 지향성이라는 게 생겨요. 그래서 그 죄가 정말 지긋지긋해져요. 지향성이 분명히 생기죠. 그러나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올바른 자가진단, 올바른 자기인식이란 말입니다.